안녕하세요. 즐거운겜자부의 아빠 쭈니.
아니, 아니요.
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오늘도 이렇게 배드워즈로 돌아왔습니다.
그냥.
자, 오늘은 우리가 잘 안 쓰는 키트를 한번 써볼라 해.
그래?
그래서 이한이는 오늘 무슨 키트 할 거야?
트리니티.
트리니티. 그래, 아빠는 그러면은 요즘에 잘 안 쓰는 있잖아.
어.
그 아데툰데를 한번 사용해보라고 해.
어.
우선 뭐 이길지 안 이길지 모르겠지만 뭐 해보자고.
어.
그럼 시작!
시작.
자, 시작해봅시다.
컷! 아빠, 컷.
컷?
어.
컷?
벌써 컷.
오, 컷?
아빠, 근데 잡았어? 한 명이라도?
아니, 아빠는 지금 계속 저 자원 먹고 다녀. 자원 먹고 다니지요.
아빠, 얘기 안 해줄까? <laughs> 우리 팀 한 명 나갔어.
에? 왜?
몰라. 우리 팀 그리고 한 명은 장수야 철 맞고 있으면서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
그래?
한 명 나갔고.
이런.
Double kill.
이게, 오.
더블 킬. 아빠 아데툰데 두 명 잡았어. 나 이제 3대 해줄게. Hello. 3대 해주마.
뒤에 닭.
가죽. 나 잡았어. 아빠, 나 코즈믹.
호주미?
어.
이야, 이한이 오늘 되게 잘하는데? 뭔 일이야?
아빠, 내 실력이야, 이게. <laughs> 꺼져.
나이스.
아빠, 레인보우 하이 컷. 아빠, 아데툰데 좋지?
같은데? 빨라졌는데? 공격이.
아이, 아이, 너 블랙홀이나 들어가 지금 하나니까 좀. 블랙홀에서 좀 있어. 너는 지금 너무 컷. <laughs> 아빠, 오! 어머!
나이스.
아빠 맛있어? 맛있어요?
맛있죠?
목표를 포착했다.
Hello. 아빠, 아빠들 어떻게 된지 몰라? 나 8kill.
호이.
어? 됐고요. 아싸. 두루두.
블랙홀! 왜? 아빠! 위에!
안돼! 아! 어! 뭐야?
야! 위에 풍선 타고 왔어.
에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빠 죽었다. 에이.
치사하지? 아빠, 나 블랙홀이 없어, 이제.
이한이 잘한
근데, 더블 킬. 아빠, 나 몇 킬인 줄 알아?
몇 킬이야?
10kill.
와우. 벌써?
어. 아니, 아빠, 거의 10분도 안 됐는데?
어? 어? 이거 먹어야 돼. 야니 죽지 마!
나 안 죽어.
나이스.
정면 승부! 지겠다!
제발 그만해.
아, 아빠. 와, 3대1이야.
Double kill.
오, 두 명? 뭐야, 야니?
우와, 짱 돌리어, 아빠.
어?
아, 내 거!
야.
내 킬.
야, 아빠도 하나씩 먹자.
아빠, 근데 아빠 9kill이야, 어차피 근데. 먹어봤자.
어. 자.
코, 나이스, 블랙홀. 어디?
어? 야나.
아, 나 죽었어, 아빠. 우리 팀이 먹었다, 다행히. 아빠 먹어. 아빠, 적군들이 점점 세지는데? 아빠, 포레스트. 포레스트 떴다.
어. 어.
포레스트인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뭐지? 우와.
아빠, 나 포레스트야?
어, 우리 3tier네? 아, 2tier구나.
우와!
안 돼!
아빠, 내 침대 2명이야. 근데 심지어 그거 코즈믹 활인데? 내가 온다는 소문 해줄 거야. 아주 그냥 어쎄.
꺼져!
아, 떨어지시고요.
이거 누가 이겨? 이야, 아빠, 나 다이아검인데 이거 트리니티 누가 이겨?
친구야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아빠 또 컷. 아빠 나 18kill. 아빠 나 18kill. 아빠 좀 잡지 마.
오.
아빠 싸주고 있어.
나와 나와 나와.
알았어.
<laughs> 씨. 지들이 간 거야? 나이스.
아빠 내가 잡았어. 아빠 샷건 플레이 좋아. 아빠 나 너 킬인지 알아? 아빠 침대 내가 터트렸네.
우와, 죽겠다. 터뜨렸어?
어.
이야.
아빠 나 블랙홀에 갇혔어. 어? 근데 본인 블랙홀에 또 자기가 갇혔는데?
그래? 그러면 아빠 가야지.
끝!
<laughs> 오, GG!
<laughs> 아빠 나 22kill!
오, nice, nice.
GG!
자, 이렇게 오늘도 GG.
GG!
오늘은 야, 이한이의 활약이 아주 빛났어. 어? <laughs>
22kill이나 하고.
22kill이나 하고. 아무튼 친구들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